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양천구 목동에서 학원을 하시는 남자 원장님의 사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근막통증으로 상당 기간 고생을 하셨던 분이시고요. 어느 정도 가족력도 좀 있어 보이는 환자분이셨습니다. 그래도 누구보다 남다르게 열심히 치료 나와주셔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먼저 후기 살펴보겠습니다. 소화도 정말 잘 되고 잠도 푹 잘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10년 넘게 가지고 있던 스트레스가 해소되니 모든 게 행복합니다. 항상 은근한 통증으로 짜증나고 힘들어 좋지 않은 생각을 한 적도 있었는데 치료하고 나니 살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던 환자분이십니다. 근막 통증은요, 이 환자분의 후기에서도 있는 걸 알 수 있듯이 은근한 통증, 짜증나는 통증, 신경 쓰이는 통증이에요. 그래서 아프자마자 한의원을 찾기보다는 아픈 지 어느 정도 돼서 보통 짧으면 몇 개월에서 길게는 수년 또는 수십 년 지나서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양천구 목동에서 학원을 운영하신 50대 초반의 원장님이셨습니다. 10년 전에 생긴 불안장애 때문에 이제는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몸이 굳으면서 전체적으로 통증이 은근하게 아파 도저히 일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기분 나쁜 불편함이 목, 어깨, 허리 주변으로 만성적으로 있습니다. 소화도 제대로 되지 않고 위장이 굳으면서 흉곽이 수축되어 4분의 1은 줄어든 것 같습니다. 머리에는 두상의 변화도 생긴 것 같습니다. 늘 잠을 설쳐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일어나자마자 30분 정도 배를 눌러 딱딱하게 뭉친 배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저기가 너무 아파 정형외과에 가서 엑스레이, MRI 찍었는데 근막통증이라 해서 도수치료, 충격파 치료를 받고 있는데 크게 좋아지는 걸 모르겠습니다. 하루하루가 답답하고 불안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이외에도 너무나 많은 증상을 말씀해 주셨는데 견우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1분만 발췌할 정도로 많은 사연을 갖고 오셨던 50대 초반의 남자 환자분이셨습니다. 근막 통증의 원인 살펴보겠습니다. 내적인 원인, 외적인 원인, 그 외의 원인 볼 수 있는데요. 내적인 원인은 강박적이나 집착하거나 자기관리가 철저한 성격이 극도의 고도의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되면서 빵 터지는 게 바로 근막통증 증후군입니다. 그럼 빵 터질 때 왜 바로 병원을 찾지 않냐? 아까도 말씀드렸죠. 은근한, 뻐근한, 짜증나는 신경 쓰이는 통증이에요. 근육통 비스무리 하거든요. 아프지 않아요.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저림, 콕콕 찌림, 내 살 같지 않음, 좀 더 발전한 화끈거림, 서늘함 등의 증상이거든요. 이걸 병원 가서 말하자니 아파? 그건 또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지나면 처음에는 좋았다 나빴다 하지만 어느 순간 지나면 내가 제어할 수 없는 상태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질 못하는. 그래서 견우한이 왔을 때 보면 몇 달 만에 오신 경우는 되게 약하고요. 수년 됐어요. 10년 됐어요. 20년 됐어요. 언제부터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경우를 수월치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외적인 원인, 잘못된 자세, 과음, 과로, 불면 등으로도 누적이 되면 생길 수 있는데요. 대개는 보면 내적인 원인 플러스 외적인 원인이 만나면 더욱더 강력하게 폭발합니다. 물론 외적인 원인만으로 생기는 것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외상이나 특발성이라고 해서 원인 불명으로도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외상 같은 경우는 뭐 교통사고라든가 뭐 비행기 사고 등등 이런 것들로 해서 생기는 걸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의 발생 원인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집안 환경이 좋지 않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한 스트레스가 누적되면서 빵 터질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아버지를 돌이켜보면 자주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셨고 아버지가 괴팍해서 아버지에게 받은 스트레스, 트라우마가 상당히 많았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자꾸 누적되면서 근막통증 발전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학원 운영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많으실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이 성적을 잘 받아야 원장님도 좋으실 테고 하니까요. 그런 것들이 되시면서 많이 문제가 누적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환자분이 알려드린 주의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두에서 환자분 아침에 소화 안 되면 막 배를 누른다든가 아픈 걸 주무르나 자꾸 이런 풀려고 하시는 게 있는데요. 근막통증은 근육통과 어디서 다르냐면, 근육통은 여러분이 불편한 그 못에 자꾸 주무르거나 마사지나 막 스트레칭이 들어가면 빨리빨리 개선돼요. 이건 논문으로 나와 있어요. 하지만 근막통증은 근육통이 아니에요. 근육을 싸고 있는 막에 통증 유발점이 잡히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거길 자꾸 자극하게 되면 통증 유발점이 점점 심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위를 자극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커피를 한두 잔 또 마셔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또 계속 학원 교환도 준비하시고 뭐 하시고 또 아침 일찍 준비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꾸 또 맑은 정신을 위해서 커피를 드시는데, 커피를 드시면 뭐냐면 카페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와서 한 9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커피, 콜라, 홍차, 녹차, 박카스, 에너지, 그 초콜릿에 카페인이 들어가게 되면 수면에 장애를 주게 돼요. 그러면 저런 분들이 있어요. 원장님, 저는 커피 10잔 마셔도요, 머리만 대면 자요. 그런데요, 안 드시면 더 잘 자요. 그래서 가급적 커피 같은 거 끊으시면 제일 좋지만 힘드시다고 하시면 양과 횟수를 줄이는 게 맞습니다. 환자분의 적용한 치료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심신의 안정을 추구하면서 마음속에 화를 다스리고 목, 어깨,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주면서 목, 어깨, 허리의 바른 정리를 도와주고 아픈 부위에 대한 자극을 하지 말며 기혈순환시켜 전신의 균형을 잡아주고 원기를 끌어올려 근막을 활성화시키고 소화기능을 정상화시켜주면 괴로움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견우방송 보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증상별 주의사항, 제가 말하는 제 전면에서 나타나는 하면서 여러분께 어떤 걸 주의하세요 라고 하는 게 제 방송의 핵심인데요. 근막통증 증후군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적인 원인이 베이스가 되는 게 되게 많아요. 물론 외적인 원인만 생길 수도 있고 외상이라든가 특발성으로 특별 진짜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근데 대부분보다 내적인 원인이 베이스가 많이 되더라. 그러면서 거기다 외적인 원인이 더해지면서 또는 뭐 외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 더 강력하게 폭발하는 게 근막통증 증후군이요. 또 근막통증은 오십견이나 어깨 석회성건염과 달라요. 이런 증상은 아파서 빨리빨리 올 수밖에 없죠. 뭘 할 수가 없어. 근데 근막통증은 처음에는요, 처음부터 막 심해지는 게 아니라 처음엔 좋았다 나빴다 해요. 그러다 어느 순간 쫙 올라가면서 내 통제 바깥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때 됐을 때 물어보게 되면 몇 달 만에 오셨을 때 진짜 되게 빨리 찾으신 거예요. 뭐 2, 3년 됐어요? 3, 4년 됐어요? 10년 됐어요? 20년 됐어요? 이런 거 되게 자주 보게 됩니다. 왜? 왜 그럴까요? 아픈 게 아니에요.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저림, 콕콕 찌림, 화끈거림, 서늘함 등의 참을 만한 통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10년 됐어요, 20년 됐어요도 수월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견우한에 오셨을 때 이제 도저히 죽겠으니까 그때 오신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하루하루가 스트레스였고 예민하고 잠도 못 잤는데 근막통증이 해결되니 새로운 인생을 사는 기분입니다. 가끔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원장님이 알려주신 주의사항을 실천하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해주셨고 주의사항도 잘 지켜주셔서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던 근막통증 환자였습니다. 오늘 소개한 견우의 치료 사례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고민만으로는 여러분의 질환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행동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꼭 새로운 치료에 도전해 보세요. 건강하세요.